안녕하세요. 아리아리입니다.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에서 서구의 팁 문화를 강요하지 마세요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. 외국 여행을 가서 레스토랑을 방문하면 종업원에게 팁을 주는 한국인에게는 생소한 문화가 있습니다. 최근 국내의 한 음식점에서 팁을 달라고 요구했다고 해서 네티즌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. 손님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5,000원을 팁으로 요구하는 식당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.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팁은 안 돼. 나는 팁 문화를 정말 싫어해. 직원을 고용하는 사용자들은 직원에게 제발 정당한 임금을 제공했으면 좋겠어. 제발 여기서 그런 헛소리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캐나다에서는 팁을 주는 것이 서비스의 질을 악화시키고 통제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심각하게 폐지하는 것을 논의하고 있어. 고용주는 식당 종업원에게 공평하고 적절한 임금을 지불하고 고객들이 당신의 형편없는 식당 경영을 보상해 줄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을 거야. 북미나 유럽의 팁 문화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왜 한국의 팁 문화가 있어야 하는지 100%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을 것 같아. 말문이 막힐 뿐이야. 미국의 팁은 고용주가 통상적으로 지불하는 임금을 대체하기 위한 수단이야. 미국의 웨이터 최저임금이 시간당 2.13달러인 이유이지. 팁을 주는 문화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5,000원이면 국밥을 먹을 수도 있고 800원이면 캔커피를 사 먹을 수도 있는데 5,000원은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들어. 나는 팁 문화가 있는 나라 출신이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지만 밥을 먹으면서 팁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서 한국에서 외식을 하는 것이 훨씬 편한 것 같아. 미국의 팁 문화도 더 이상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내가 가는 커피숍에서 주문 시 20% 이상의 팁을 요구하기 시작해서 더 이상 팁을 요구하는 장소는 안 가게 되었어. 어떤 레스토랑에서 팁을 요구한다는 것은 그 레스토랑의 고용주가 직원들에게 충분한 급여를 지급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야. 모든 서구 국가들이 팁 문화가 있는 것은 아니야. 나는 영국을 제외하고 유럽 어느 나라에서도 팁 문화를 본 적이 없어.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한국 식당 사업을 고려한다면 팁을 요구하는 것은 식당을 망하게 하는 지름길이 될 거야. 왜냐하면 손님이 더 이상 찾지 않게 될 것이니까. 미국의 팁 역사는 노예제도의 유산이야. 한국은 이러한 엄격한 미국식 팁 문화를 채택하는 것에 대해 정말 심사숙고해야 한다고 생각해. 여기 뉴질랜드의 우버에서도 같은 일을 겪고 있어. 나는 팁 문화가 우리를 부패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확신해. 임금이 인플레이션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서 사람들은 식비로 더 많이 지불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. 팁 문화는 없어져야 해. 어쩔 수 없는 일이지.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